자, 반갑습니다. 아, 우리 앞에 올려놓은 강좌가 그 디에프에스하고 비에프에스 측면에서 약간 그 부족한 측면이 있어서 그 이 보완하는 강좌를 어, 올리겠습니다. 그 일단 우리가 이제 그래프에 대한 기본 개념을 살펴봤고, 그 그래프를 활용한 어, 서치 방법에 대해서 이제 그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그래프에서 서치를 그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일부 그 그래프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또 그, 어, 설명이 선행이 돼야 돼서 그래프 표현에 대해서 일단 어, 안내를 드리면, 역시 또 다양한 방법으로 그래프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어, 일단 그래프는 이제 G는 V, 어, 로 이제 표현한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어, 알고 있고요. 어, 이 V하고 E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가 관건인 건데, 뭐 매트릭스로 표현할 수도 있고 리스트로 표현할 수도 있고 multi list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게 이제 어, 어떤 노드와 어떤 노드들이 인접해 있는가에 대한 정보를 표현하는 게 결국은 관건이기 때문에 이런 매트릭스, 리스트, 뭐 multi list 등을 우리가 이제 인접 행렬, 뭐 인접 리스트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어, 우선 인접 행렬에 대한 정보를 어, 설명을 하면 어, 아주 직관적으로 그래프를 가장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형태죠. 그러니까 어떠한 그래프 어, G는 V가 있을 때 이제 이게 뭐 n개 vertex를 가지고 있는 그래프인 거예요. 그러면 어, 최대 뭐 필요한 이 엣지가 뭐 기껏해야 n 어, n by n일 거잖아요. 그래프 간에 각 vertex 간에 모두 연결되어 있다고 가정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어, n by n 매트릭스에 의해서 이, 어, 그래프를 표현하게 되는데, 이러한 경우에 이 매트릭스를 우리가 어, 인접행렬, adjacency matrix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되면 이제 각 노드 간의 연계, 뭐 노드라는 건 이제 vertex죠. vertex 간의 이제 연결은 얼마든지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 형태인데, 거기에 이제 엣지가 있냐 없냐를 이제 결국은 나타내기 위해서 하는 게 어, 이 매트릭스 상에서 어, 몇 번째 포지션에 이제 일을 줄 거냐 영을 줄 거냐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 i Column 앞에가 이제 row죠. Row column 순으로 이제 i 번째 col i 번째 row, j 번째 column에 이제 엣지가 없으면 이제 영, i 번째 row, j 번째 column에 edge가 있으면 일과 같은 형태로 이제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row하고 column은 결국은 이제 어, 시작 노드, 도착 노드로 보면 되겠습니다. 뭐 시작 노드를 row로 할 건지 시작 노드를 column으로 할 건지는 뭐 어, 경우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자체적으로 결정은 하면 되겠습니다만, 뭐 통상적으로는 앞에 거를 보통 시작으로 하죠. 그래서 row를 시작 노드로 시작 vertex로 쓰고 column을 이제 끝 vertex, 도착 vertex로 쓰면 이와 같은 형태면 충분히 이제 어, 모든 그래프의 형태를 표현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 예제를 살펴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러한 어, 그래프다. 그러면 영과 일 사이에 엣지가 있냐 없냐, 요 엣지 지금 있잖아요. 영을 시작으로 어, 일을 끝으로 해서 영, 이 그래프 매트릭스 상의 영 일 위치에다가 뭐 값을 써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어, 아, 지금 요, 요 가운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엣지를 그리게 되면 이제 이런 엣지인 거죠. 어, 자기 자신에서 시작해서 자기 자신으로 끝나는, 그죠? 영, 영이잖아요. row가 영이고 column이 영이니까 이렇게 자기가 자신에게 가는 엣지. 여기는 일 일, 여기는 이 이, 여기 삼 삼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영인 것이 당연하죠. Self edge가 없으니까. 대신에 이제 우리는 지금 영 일, 요, 요 부분, 그리고 뭐 영 이, 요 부분, 영 점 삼, 요 부분, 이렇게 이제 엣지가 있을 때에 각각 일값을 지정해 주게 되면 어, 이 어, 매트릭스 상의 adjacency matrix 상에서 어, 충분히 이 그래프에 대한 정보를 표현할 수가 있고요. 뭐 쉽게 우리가 또 추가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directed graph가 아닌 이상, 즉 지금 보시고 있는 이 undirected graph의 경우는 어, 좌 우측 여기 삼각형하고 좌측 하단의 삼각형이 뭐 서로 대칭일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어, 영 일 에 대한 엣지와 일 영에 대한 엣지가 사실 구분이 어, 필요 없는 거잖아요. 서로 동일한 게 이제 undirected graph니까. 그래서 이제 이 양쪽 어, 어, 우측 상단과 좌측 하단이 대, 서로 대칭이다 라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지금, 어, 두 번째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여기는 이제 directed 그래프잖아요. 그래서, 어, directed 그래프의 경우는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잠깐 살펴보면 여기서는 이제, 어, 대칭이 아니게 되는 거죠. 여기 지금, 어, self edge는 없는 거니까 전부 영이고 지금 우측 상단의 형태와 좌측 하단의 형태가 서로 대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화살표 방향이 가는 대로만 이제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 노드 영, vertex 영에서 vertex 일로 화살표가 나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영, 일은 일이죠. 반면에 vertex 일에서 vertex 영으로도 화살표가 나가고 있으니까 어, 일, 영 여기도 이제 어, 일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vertex 일에서 vertex 이로 나가는 화살표는 있는 반면에 반대로 vertex 이로부터 vertex 일로 가는 화살표가 없으니까 일, 이에 해당하는 예, 이 부분만 일이 있고 이쪽은 이제 어, 계속 영으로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directed 그래프냐 undirected 그래프냐에 따라서 이제 어, symmetric 하냐 안 하냐가 이제 결정이 되게 되겠고요. 지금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그래프의 노드 수가 좀 크니까, vertex 수가 좀 크니까 어, 어, n by n 행렬이 이제 칠 by 칠로 나오게 된 상황이죠. 팔 by 팔, 영부터 칠까지니까. 그리고 이 어, 그래프가 뭐 서로 이 떨어져 있다고 해서 두 개 떨어진 그래프가 있다고 해서 이게 그래프가 아닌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총 여덟 개 노드에 대해서 연결 관계가 있는 어, 엣지들에 대해서만 이렇게 이제 일로 표현을 해주게 되면 음, 되고요. 지금은 이제 어, undirected 그래프니까 이쪽과 이쪽이 이제 대칭인 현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어, 이 adjacency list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뭐 앞서 이제 살펴봤던 것들하고 거의 이제 유사한 맥락인데, 이제 이 매트릭스 형태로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어떤 게 어, 문제가 될 건지 어, 예측이 되죠. 이제 아까 보셨듯이 이제 칠, 팔 by 팔 매트릭스에 어, 대해서 이제 엣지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이제 메모리 상에 일로 표시가 되니까 이게 이제 어, 엣지의 수가 뭐 많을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엣지가 별로 없는 sparse matrix 형태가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또 메모리 어, 낭비 현상 같은 게 이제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어, 또, 어, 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 linked list 구조에 의해서 이제 지- 실질적으로 필요한 메모리 공간에 대해서만 이제 할당 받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하는 테크닉이 자연, 자연스럽게 또 어, 제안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이제 adjacency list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이 좌측 상단에 있는 이 그래프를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어, 이 리스트를 이제 각 노드별로, 각 vertex별로 일단 어, 표현할 수 있는 어, 배열 형태의 일단 자료 구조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 노드가 vertex가 네 개면 일단 네 개의 vertex 정보를 표현할 수 있는 어, 배열 구조가 필요하고 각 어, 인덱스에 대해서 연결돼 있는 어, 여기 지금 영 번 인덱스면 이제 영 번 vertex니까 영 번 vertex와 연결돼 있는 어, vertex들을 하나하나 노드로 추가하게 됩니다. 이 추가하는 노드들의 순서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그냥 연결돼 있으면 어, 순서에 관계없이 넣으면 됩니다. 어, 뭐 일 번 노드하고 연결돼 있는 노드 역시 영, 이, 삼이잖아요. 뭐 영, 이, 삼이든 영, 삼, 이의 순서로 넣든 뭐 삼, 영, 이의 순서로 넣든 순서는 아무 상관없고 들어가 있기만 하면 돼요. 이 번 노드에 대해서도 이 번 vertex에 대해서도 연결되어 있는 vertex가 영 번, 일 번, 삼 번. 그래서 이렇게 쭉쭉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 각 vertex 간의 연결 관계가 어, 충분히 다 기록이 되니까 어, 추후에 얼마든지 이 adjacency 연, 인접 리스트 정보를 가지고 그래프로 만들어낼 수가 있지요. 어, 지금 요 두 번째 그래프, 우리가 살펴봤던 두 번째 directed graph에 대해서도 어, 마찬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어, 어, 인접 리스트 구조로 음, 정보를 기록해보면 영 번 노드에 대해서 어, 연결이 돼 있는 어, 노드는 일 번 하나인 거죠. 그래서 영 번 인덱스, 이 인접 리스트 배열에서 영 번 인덱스에 대해서는 일 번 노드 하나만 이제 어, 리스트 추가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 번 노드에 대해서는 연결이 어떻게 됐습니까? 영 번 노드에도 연결, 연결돼 있고 이 번 노드에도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일 번 인덱스에서는 이제 영 번하고 이 번이 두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번 노드에 대해서는 지금 방향이 이제 outgoing하는 어, 화살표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여기 이 번에는 아무것도 안 연결이 돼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어, directed graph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어, 충분히 잘 어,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지금 어, 우측 상단에 있는 어, 그래프 여덟 개 어, vertex를 가지는 어, 그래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형태로 인접 리스트, adjacency list를 통해서 이 그래프 표현을 한 건데 어떻습니까? 아까 보시던 자료구조, 즉 인접 매트릭스를 활용한 구조보다 메모리 사용량이 훨씬 줄었죠. 아까는 이제 팔 바이 팔 어, element, 최소 육십사 개 element 메모리 공간을 확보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뭐 어, 그렇게 개수가 많지 않죠. 지금 엣지가 있는 어, 정보들에 대해서만 이제 기재를 하게 되니까 효율적인 어, 어, 데이터 활용, 데이터 구조가 어, 될 수가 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경우도 뭐 마찬가지 형태로 어, 어, 인접 리스트를 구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 번 vertex에 대해서 연결되어 있는 노드가 이 번, 일 번이잖아요. 그래서 영 번에 대해서는 일 번하고 이 번이 들어가 있는 거고, 오 번 노드에 대해서도 연결되어 있는 vertex가 사 번, 육 번이니까 오 번에 대해서는 사 번, 육 번이 들어가게 됩니다. 또 어, 칠 번에 대해서는 어, 연결되어 있는 노드가 vertex가 이제 육 번이니까 칠 번에서는 육 번만 들어가게 되고요. 이러한 그 연결관계, 인접해 있는 vertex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어, 리스트, linked list 구조로 관리하게 되면 어, 이것이 바로 이제 adjacency list에 의한 그래프 표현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러한 어, 데이터 구조 어, 들을 활용해서 이제 어, 이 adjacency multilist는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일단 표현한 그래프에 대해서 이 그래프를 이제 traversal 할 필요가 있어요. 이 그래프를 탐색하는 거죠. 어, 이 그래프를 탐색함으로써 이 그래프상에 들어있는 정보들을 어, 쭉 어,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traversal의 라는 어, 동작에 대해서 우선 어, 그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어떤 주어진 그래프 G에 대해서 그리고 이 그래프상의 vertex V에 대해서 이 V하고 연결된 모든 vertex들을 이제 찾는 어, 동작이 되는 거죠. 연결이 돼 있는 거를 찾는 거니까 이 엣지에 의한 엣지에 의해서 연결돼 있는 vertex들을 찾아내는 어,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을 해주는 어, 어, 알고리즘이 우리가 이제 널리 활용하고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디에프에스하고 비에프에스가 되죠. 그래서 디에프에스는 이제 Depth First Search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Breadth First 디에프에스는 이제 Breadth First 비에프에스 어, Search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 뭐 Depth First 디에프에스를 하나, 비에프에스를 하나, 결론적으로 모든 노드, 이 그래프상에 들어있는 모든 노드들을 방문할 수 있다라는 점은 똑같아요. 네, 결과는 똑같은데 그 노드를 방문하는 어, 순서가 달라지는 거죠. 형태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어, 뭐 depth first search를 이제 뭐 preorder tree traversal이라고도 하고요. Breadth first search를 이제 level order tree 어, traversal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 디에프에스하고 비에프에스를 지금 보시는 뭐 이런 그래프에다가 적용을 하게 되면 어, 디에프에스를 했을 때와 비에프에스를 했을 때의 이제 어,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잘 살펴보시면 이게 어떻습니까? 목적은 다 달성됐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상에 들어있는 어, 각 vertex들을 한 번씩 어, 탐색한 거잖아요. 그래서 브이 원, 브이 제로, 브이 원, 브이 쓰리, 브이 칠, 브이 포, 브이 파이브, 브이 투, 브이 식스의 값, 값이 나왔고, 비에프에스 했을 때는 브이 제로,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 브이 포, 브이 파이브, 브이 식스, 브이 세븐이 나왔죠. 뭐 결과는 이게 뭐 순서가 바뀌었다고 해서 결과가 문제되는 건 아니니까 이, 이 traversal의 정의에서 순서 방문하는 노드를 방문하는 순서를 제약한 적이 전혀 없잖아요. 어쨌든 한 번씩 잘 방문만 해주면 되죠. 이 그래프 안에 있는 모든 vertex를. 그래서 어, 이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 목적은 다 달성이 됐고, 단지 이 각 vertex를 방문하는 순서만 이제 특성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그래프, 동일한 그래프에 대해서 디에프에스를 적용하거나 뭐 비에프에스를 적용하거나 어, 전혀 어, 차이는 없다. 어, 뭐 개발자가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어, 나는 디에프에스를 좀 더 뭐 선호한다. 아니면 내가 지금 조금 더 서, 어, 성능이 높은 BFS 알고리즘을 어, 갖고 있으니까 이거를 쓰겠다. 뭐 이런 어, decision을 내리면 되는 겁니다. 어, 이제 구체적인 디에프에스하고 BFS 알고리즘은 이제 다음 강의에서 어, 설명하겠습니다.